안녕. 안녕. 택시 타러 고고. 안녕하세요.
나온 아저씨 포스터 봐.
아, 그래서 나오나 했었구나. 일찍 시장. 대박.
하고 싶다.
에.
잘 지내요? 연말에 어떻게 안동에 놀러 오셨어요?
너 때문에.
왜 나 때문에 왜 나 소문냈죠?
아니. 노마드 연희씨.
아이고. 아, 이런 거 나오면 저 너무 적응 안 됩니다.
가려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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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줄게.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아, 약간 즐기고 있었는데 너가 치워버려서 오히려 약간 흥이 깨졌다고.
기분 나빴어.
마음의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조금 즐기고 있었어.
가운
아, 나 너무 웃기다. 아, 민망해.
오늘 돌아가면 뭘 하실 거죠?
오늘 돌아오면 크리스마스 파티 준비하고 새벽에는 이제 공모전 해야죠.
오늘 업무 말해보세요.
<laughs> 아, 네.
잠러시군요.
대단하다. <laughs> 새벽에.
대단해.
네.
열정맨.
아, 땀나네 갑자기.
오늘 안동 룩 설명 좀 해주세요.
안동룩이요? <laughs> 자, 안동룩.
가성비
자, 무채색만 산다.
어. 어.
<laughs> 를 돌려 입는다.
아, 돌려 입는다.
그러면은 돈을 아낄 수 있다.
맞는 말.
여기 좀 있어 보이는데?
아, 여기 문화의 거리.
유구랜드 가봤어?
아, 거기는 왜 만든 곳인가?
빠어? 아. <laughs> 어.
나는, 만약에 여기서 그 버스 정류장에 있는 그 선비 캐릭터 그거 꼭 찍으셔야 돼요.
어, 어. 어, 왜?
그게 안동의 상징. 그리고 캐릭터를 보면은 딱 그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.
엔동만. <laughs> 우리 봤던 거 풍경 앞에서 그거.
예, 보셨죠? 30년 그 뒤로 간 그 캐릭터 진짜.
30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
왜 웃겨? <laughs> 너무 외로웠나 봐.
아, 저요? 맞아요.
외지인이 보고 싶었나 봐.
눈물 나. 어떻게 하셨어?
안동에 친구 없어?
맞아, 없어요. 저 없으니까 공모전 하는 거예요.
없어.
놀 사람 없어서.
아, 눈물.
아, 여기 진짜 놀 게 없어. 저 진짜 여기 유배당한 느낌?
그러니까. <laughs> 유배지야.
아! 그 버스 타고 396인가? 396 커피 꼭 가보세요.
396?
거기 되게 괜찮아요. 그래?
어. 앗차가. 우와. 그런가 보다. 우와. 신기.
쌀이랑 치즈 말고 맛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?
크리스마스 눈이 효과해주세요.
귀엽다.
와우.
이거 왜 맛이 하나야?
쌀이랑 치즈.
아, 같은 뭐가 치즈예요? 치즈 이건가?
쌀 맛있는데?
쌀 맛있죠?
라즈베리 완전 상큼하다.
치즈도 완전 그 치즈 맛이다. 크림 아이스크림 맛.
네.
야, 맛있다. 피스타치오 먹을 사람?
피스타치오 맛있더라. 나 맛보기로 먹었는데.
진짜 재료 맛 나.
초코파이, 초코도 맛있을 것 같아.
그쵸? 이게 뭐죠? 이거 딸기요. 아니, 이거요.
크리스마스.
인절미 맛 나. 안녕. 뭐 먹지? 난 카페라떼.
음료가 되게 많아.
안녕, 안녕. 야옹. 여러분 드세요.
헐, 찍었어야 했던 거.
그러게.
이미 틀렸어. 맛있어? 장난인 것 같아.
견우, 견우야. 견우는 먹을 거에만 관심이 있어. 중성화한 차가운 남자. 냄새 한 번만 맡아줄래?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강 다 지나갔다.
여기 어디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
망원동 타운 같아. 귀여워. 대파를 굉장히 많이 심어놨어. <laughs> 환장했다.
세상에. 왜 이렇게 많아?
우리 엄마만 대파를 심는 줄 알았어.
거의 대파 냄새가 여기까지 나.
요즘 잘 자라나 봐.
그러니까. 우리 집은 그냥 썩을까봐 심어놓더라고. 그냥 하면 그냥 바로 심어.
여긴 것 같은데?
들어가세요, 쌤님. 너무 예쁘다. 빈티지 컵 너무 예뻐. 빈티지 컵 너무 예뻐.
이거 다 멈춰가면 어떡하죠?
미쳤나봐, 얘들아.
티스푼?
그니까.
이거 엄청 괜찮은데?
너무 귀엽잖아요.
아, 미치. 진짜 돌아가서 먹으면.
맞차, 맞차.
연남동에 가게 내려면 꼭 필요하다는 그. 너무 예쁘다. 미쳤어. 너무 예뻐. 인스타로 봤을 땐 되게.
아니야. 지금 나쁘지 않지. 나 어두워지면 어떡하지?
어. 어두워지면 어제처럼 되는 거지.
온도 갈 수 있는 건가?
잠깐 많은 유튜버.
저긴 그림책만 엄청 조용해. 말도 안 돼.
너네 주스 먹어?
마주스가 있다.
응, 너네 주스.
마요?
이렇게.
와우.
아, 부르르 했어.
오, 아, 이게 바로 어른의 맛인가?
네, 이걸 먹은 다음에 먹으면 딱.
뭔가
그거잖아.
나도 갈 거예요. 슉슉슉. 예쁘다.
지하도 있어.
진짜?
같은 시리즈 같은 거 나 샀는데?
예쁘다. 헛제사밥을 찾아서 서울 도착. 오늘은 크리스마스. 뭐해 집 가서?
정말 쉬어야 할 듯.
정말 쉬어? 왜 이런 거야 여기. 우린 봤지.
부부의 아름답고 숭고한 사랑 품었다.
넘나. 집 가서 뭐해?
가서 아무것도 하지 않지.
만두 사갈까? 헉, 만두 돈가스 미친 거 아니야?